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
현대사. 오늘은 거의 정시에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4월 18일 밤 10시인데 내일이 4월 혁명 4.19 59주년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4월 혁명 특집을 마련했습니다. 4월 달에도 해야 할 것들이 많죠. 지난번에는 우리 사무실에서 하지 못하고 이 간첩 조작 사건 4월 9일 날 서대문 형무소에서 이 KYC 강연으로 찾아뵀었고요. 그 후에 이제 4.16도 있는데 4.16은 또 사실 저보다는 다른 많은 분들이 또 하실 것 같아서 이 4.19로 그 주제를 잡아봤습니다. 아마 내년쯤에는 4.16을 역사적으로 어떻게 볼 것인가 이야기할 기회를 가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4.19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처음에는 한 2시간이면 충분하겠지 했는데 자료 정리하다 보니까 <laughs> 뭐 2시간 갖고는 안 될 것 같고, 하여튼 두 번 하기는 좀 그렇고 오늘 좀 3시간 정도 가까이 걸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3시간이 걸리게 되면은 중간에 한 번쯤은 쉬어야겠죠. 예, 그래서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럼 뭐 시간을 아낄 겸 시작을 해보죠. 우리나라는 이 미완의 혁명이란 말이 붙는 게 많아요. 미완. 사실 그렇습니다. 3.1운동도 긴 흐름 속에서 성공한 운동이지만 그 당시에는 뭐 실패했다고나 할까, 좌절했다고나 할까요? 단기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4월 혁명은 우리 역사에서 보기 드물게 어떤 승리를 거뒀었던, 그러나 그 승리를 지켜나가지 못했고 4월 혁명에서 제기됐었던 과제가 끊임없이 여전히 아직도 사실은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6월 항쟁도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그럼 촛불혁명은 어떻게 될까요? 그 촛불혁명, 이 촛불혁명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제대로 성과를 내야만 혁명이 될 텐데, 혁명을 이뤘으면 참 좋겠습니다만 아직까지는 혁명이라고 부르기에는 조금 조급한 것 같습니다. 촛불 항쟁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우리가 4월 혁명에서부터 4.19에서부터 촛불까지 거의 60년 가까운 세월 동안 우리가 한국 민주주의가 간고분투해서 오늘에 이르렀는데, 한국이라는 나라가 참 대단한 나라인 것 같아요. 우리가 우리 손으로 이뤘지만 또 우리 앞세대 분들 또 고생 많이 하셔서 하셨지만, 민주화와 산업화를 동시에 달성한 나라는 한국밖에 없습니다. 이 옆에 표 보이시나요? 이 표가 여기 이제 보면은 이 수출 수입 통계예요. 수출 수입 통계인데 이제 1등부터 그 10등까지, 그 나라별로 1등부터 10등까지 했는데 전체 1등부터 10등까지 해서 한국의 수출 6위, 뭐 수입은 9위 해서 두 개 합쳐도 뭐 10위권 안에 충분히 들겠죠. 그런데 이 1등부터 10등까지 중에 보면은 말이에요. 100년 전에 다 1등부터 10등까지 있었던 나라들이에요. 우리나라만 새로 진입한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참 많은 것을 한꺼번에 이뤘는데, 그런데 빨리 이룬 건 좋은데 제대로 마무리 짓지 못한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4.19도 미완의 혁명으로 남아 있습니다. 4.19는 제가 1959년생이에요. 그래서 4.19가 나기 한 해 전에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뭐 4.19 자체에 대한 기억은 없지만, 뭐 제가 어렸을 때, 그리고 대학에 들어갈 때까지도, 대학에 들어가서 3학년이 될 때까지도 4.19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5.18 민주화운동, 광주 민중항쟁이 1980년에 일어났기 때문에 4.19에서부터 20년 뒤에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저의 어린 시절 또는 이제 20살 청년 시절까지는 4.19가 우리나라에서 일어났던 가장 중요한 민주화 운동이었고, 그 당시 유신의 어두운 그 터널 속에서 4.19는 우리에게 어떤 정말 그 향수랄까, 우리가 이루지 못한 또 이뤄내야 할 그런 그 이 희망의 원천이자 또 부채감이라면 부채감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세대들, 뭐 저희 또래는 4.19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얘기를 듣고 살아왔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4.19에 대해서 제대로 느끼게 된 게 언제냐? 1989년 미국에서, 그러니까 해가 바뀌어서 90년이겠네요. 90년 미국에서, 그러니까 4.19가 나고 30년이 되던 해에 미국에서 대학 교수도 아니고 백인 노동자에게 4.19의 의미를 충격적으로 배웠습니다. 저는 그 무렵에 말이죠. 이 4.19 하면은, 그러니까 이런 그 대학생 시절에 뭐 저희 친구들이 이 책에 실린 게 다는 아니지만 그 중에 우리 국사학과에서 그 인문대학에서 심포지움도 준비하고 저도 같이 준비해서 제가 발표는 안 했습니다만 상당 부분 이제 뭐 같이 논의하고 준비해서 뭐 이런 것도 했고 하니까 나름 4.19에 대해서는 잘 안다. 그리고 내에서 중요한 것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어느 백인 노동자한테 그 충격적으로 4.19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볼 기회를 가졌습니다. 그때 뭐냐면은 피코 노동조합이라고 있었어요. 피코 노동조합이 미국인이 들어와서 세운 회사인데 거기 노동조합이 만들어지고 임금 인상 요구를 하고 이제 하니까 그 미국인 사장이 임금을 안 주고 회사 폐업하고 미국으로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이 노동자 아주머니들이 미국으로 쫓아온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러니까 저는 유학생 이제 막 그 미국에서 공부를 시작했을 때고, 미국의 노동운동을 하시는 분들하고 한국 유학생 일부하고가 이제 어떻게 그 협력이 돼갖고 이 피코 아주머니들을 후원하는, 피코 노동자들을 후원하는 모임을 가졌습니다. 이분들이 쭉 미국의 대도시들을 이렇게 방문하셨는데, 저는 그때 시애틀에 있었죠. 시애틀에서 이제 그 이분들을 위한 선전전을 하는데 어떤 백인 노동자하고 짝을 지어갖고 전단을 돌리게 된 거예요. 그 전단을 돌리는데, 아이, 한국에서 전단 돌리다가 미국 가서 돌리니까 이게 할 짓이 아니더라고요. 한국에서는 80년대에 전단을 돌리는 게 불법이었죠. 전단 돌리다가 이제 여차하면은 잡혀가는 겁니다. 대신 스릴 만점으로. 그러다가 이제 87년 6월 항쟁 때부터는 전단 돌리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돌리고 있으면 저쪽에 길 건너편에 있던 사람들이 와서 받아갈 정도로. 그러니까 이게 뭐 몇백 장 들고 오면 순식간에 동이 나는 그런 상황이었죠. 이제 이러다가 미국에서 이제 가서 미국에 가서 처음 전단을 돌리는데, 다운타운에서 돌리는데 사람은 많이 지나가는데 아무도 눈길을 안 줘요. 또 전단 이렇게 내밀어도 받지 않고 그냥 지나가고, 또 가끔씩 그렇게 받지 않고 지나가면은 그래도 나은데, 가끔씩 이거 저거 뭐 하는 놈들이야 하고 이렇게 위아래로 싹 눈길을 한번 주고 가는 게 있는데, 그거 안 당해본 사람은 모릅니다. 이게 딱 스캔이, 그 몸이 스캔이 되는 기분인데, 이 레이저 광선으로 쭉 아래 위에 한번 훑고 지나가면 진짜 맥이 빠져요. 힘이 쫙 빠져갖고 이게 다리가 후들거리고 이 팔도 힘이 빠져서 종이 한 장이 이게 잘 안 나가요. 종이 한 장 안 나가는 그런 상태가 돼버리는데, 그래서 저는 이게 뭐 얼마 들고 나가지도 않았는데 한 200, 300장이나 들고 나갔을까? 근데 힘들어 죽겠는 거예요. 돌린 지 10분도 안 돼서. 그러니까 심리 상태가 이제 굉장히 위축된 거죠. 근데 내 옆에 백인 아저씨는 열심히 잘 돌리고 있어요. 저는 그때 30살이었고 그 아저씨는 20살, 50살쯤, 저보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20살 위 아저씨인데 아주 열심히 씩씩하게 잘 돌리고 내가 헤매고 있으니까 내 것까지 갖다가 다 돌렸어요. 그래서 이제 다 돌리고 난 다음에 제가 미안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그래서 맥주를 한 잔 사겠다고. 그래서 이제 맥주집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저런 앉아서 얘기를 하다가 제가 물어봤죠. 한국 상황 얘기하고, 아, 한국에서 이거 돌릴 때는 사람들이 너도 나도 와서 받아갔는데 여기서 이렇게 이상한 눈길로 이렇게 주고 가니까 맥이 풀려서 나 못하겠는데, 왜 아저씨는 어떻게 그렇게 씩씩하게 잘 돌리세요? 했더니 씩 웃더라고요. 그러더니 하는 질문이 뭐냐면은, 너 한국에서 왔지? 어, 한국에서 왔지. 너 4월 혁명 아니? April Student Revolution을 아니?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깜짝 놀랐죠. 얼떨결에 알다 마다 <laughs> 그거 박사야. 뭐 이제 그렇게 얘기는 했지만 이 아저씨가 왜 갑자기 4월 혁명을 얘기를 하는가. 그걸 보고 깜짝 놀랐는데 이제 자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내가 4.19의 힘으로, 4월 혁명의 힘으로 이거 돌렸어. <laughs> 정말 띠용이죠, 띠용. 아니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얘기인가. 미국에서 만난 백인 노동자. 그러니까 갑자기 4월 혁명을 얘기를 하면서 내가 4월 혁명의 힘으로 이걸 돌리다니. 그래서 그게 어찌된 일이요? 하고 얘기했더니 자기가 20살 때 주한미군으로 와서 4월 혁명을 봤다는 거예요. <laughs> 그러더니 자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는 미국에서 이런 이 분노의 포도 영화 있죠. 그런 그 대공황기, 이제 대공황이 끝난 다음이지만 대공황에서 농민들이 헤매고 있을 그 무렵에 태어났는데, 뭐 오하이오인가 그 중부 농촌에서 태어났는데 자기가 살면서 자기보다 가난한 집을 본 적이 없다 이거야. 자기보다 가난한 집을. 그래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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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난한 그 집에서 살다가 가난이 싫어서 한국으로 왔다 이거야. 군대에 지원을 했는데 하필이면 떨어진 게 영등포에 떨어졌다 이거야. 그러면서 야, 너 그때 너 몇 년생이냐 물어봐서 59년생이다 했더니 잘 됐다. 내가 59년도에 영등포에 왔는데 한국에 처음 왔는데 너 그때 한국에 어땠는지 아냐? 그러면서 이제 그때 얘기를 하는데 정말 꿈꾸듯이 얘기를 해요. 야, 내가 미국에서 제일 가난했지만 이런 데는 처음 봤다. 완전히 이런 폐허에, 전쟁의 그 폐허 속에서 그 아이들이 굶주린 아이들, 그 다음에 그 폐허 더미 뒤져서 뭔가를 찾아내려고 하는 그 부모들, 뭐 그리고 엄청난 창녀, 이건 영화의 한 장면입니다. 상해 군인들, 그리고 굶주린 아이들, 뭐 이렇게 천재 정말 시궁창에 그 전쟁의 잿더미에서 그 저 매캐한 냄새가 아직도 나고 있고 그 썩는 냄새, 아이고 냄새도 그런 냄새는 처음이었고, 그래서 자기가 정말 의악했다는 거예요. 의악. 뭐 어떻게 재수가 운붙어도 이렇게 운붙을 수가 있나.
아니, 가난, 그러니까 어떻게 이런 데 떨어지냐. 이 미군이 배치되는 데가 여러 군데가 있는데, 미국 국내도 있고 유럽에 좋은 데도 많은데 어떻게 이런 지옥 같은 데 떨어지냐. 빨리 의무기간 끝내고 다른 편한 데로 좀 가야지. 그러니까 그것만 바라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몇 달을 그렇게 보냈는데 어느 날 이 한국에서 혁명이 일어났다 이거예요. 그러더니 자기보다 나이 어린 여중생, 여고생.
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